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칠월 십칠일 제헌절입니다. 오늘 간만에 아침에 햇빛이 쨍쨍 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상쾌해졌습니다. 그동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참 뉴스 보니까 사고도 많이 났고 재해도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남은 장마를 하루아침에 잘 대처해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합시다. 누구 탓이 없습니다. 본인이 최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생명을 보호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변함없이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 이셉이 자, 비법 육수, 칼국수 육수, 콩나물 육수를 만드는 법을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시간 관계상 먼저 국통 일 번 국통에는 갖가지 재료를 넣고 지금 끓이고 있고, 이 번에는 마법의 비법 가루를 넣고 자, 찌리 끓이고 있는 과정을 상세하게 지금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당근, 고추, 무, 양파, 대파, 새우, 사과 여러가지 재료를 넣고 지금 끓이고 있는데, 자, 이게 뜰채를 갖다가 안 꽂고 놔놓으면 넘치기 때문에 이게 또 노하우입니다. 뜰채를 두 개를 갖다가 딱 잡아 놓으면은, 자, 뜰채에서 찬 공기가 유입이 돼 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넘지 않고 계속 한 시간 동안 끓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단지 생각하십시오. 자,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계속. 자, 두 번째 국통에는, 자, 지름이 사십, 높이가 사십 센티미터 국통에서, 자, 이렇게 마법의 가루를 풀어서 지금, 자, 여기 일 번에 있는, 자, 기미가 다 우러나 가지고 되면은 채 걸러서 일로 넘가 가지고 한번 끓이면 거슬나는 그런 작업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넘칠 듯 넘칠 듯 하면서 채 때문에 아예 안 넘치고, 와, 시계 지금 강력하게 지금 진액이 뽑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비법 육수는 십 대 일로 희석해가 쓰는 그런 육수 비법입니다. 레시피입니다. 자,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은 지름이 사십, 높이가 사십 센티미터 되는 국통에, 자, 육수를 딸기가 만들면은, 자, 이거 열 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열한 국통이 나오죠. 지름 사십, 높이 사십 센티미터. 그러면 어마어마한 양으로서 희석을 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밀면 육수로서도 온육수로서도 내고 칼국수, 콩나물국밥, 만두백밥 다각적으로 이 한 통을 운영을 하면서 상당히 십 대 일, 자, 십 대 일이니까 뭐 파란 바가지에 한 바가지 보면은 물 열 바가지를 희석해서 사용이 가능한 그런 방대한 그런 육수 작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레시피를 전수를 받은 분들은 상당히 박수치는, 자, 이런 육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짬통 육수 짜내 가지고 강력하게, 자, 엑기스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매실, 매실 엑기스 아시죠? 매실 엑기스처럼 강력하게 엑기스를 만들어 가지고, 자, 정수기 물로서 희석을 해가지고 십 대 일로 쓰면은 자, 국통 열한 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육수 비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직접 와서 비우시면 최고의, 자, 하루에 선량을 그때그때 어떻게 육수를 아침부터 만들겠습니까? 사람이 지칩니다. 직원들도 고생시키고 본인들도 고생을 하는 그런 비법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 육수에는 다시마, 멸치, 새우, 보리새우, 당근, 사과, 무, 땡초, 대파, 양파, 자, 매운 고추도 제가 씁니다. 다시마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 짜가 끓이면 안됩니다. 시간을 타이밍을 딱 해서, 자, 끓는 시점이 아니고 올리는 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끓는과 동시에 딱 한 시간만. 자, 첫 번에 물을 부으면은 물이 안 끓는, 그냥 밋밋하게 나갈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타이밍을 올려가지고 한 시간. 자, 어떤 분들은 끓은 시점에서 한 시간 절대 아닙니다. 풀어, 풀어지 가지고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끓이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물이 끓을 시간과 끓는 그 점을 합했을 때 한 시간을 잡고 끓는 부위는 삼, 사십 분만 끓여내면 됩니다. 그러면 최고의 야채 육수입니다. 야채 육수에 비법 가루를 섞어서 소금하고 여러가지 섞어가지고 혼합해서 액기스를 짜서 만들어가지고, 자, 냉육수통에 보관해서 언제 살얼음이 뜰 수 있는 그런 온도 적정하게 자, 식혀서 냉육통에 보관해서, 자, 한 바가지를 뜨면은 파란 바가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파란 바가지 한 바가지에 열 바가지가 있어가 보입니다. 파란 바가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흔히 자, 주방용품점에 가면 이런 파란 바가지 제가 재보니까 한 이천삼백, 사백 물을 가득 넣고, 자, 바가지 무게하고 합해서 이천삼백오십 정도 나가는 그런 바가지인데, 자, 저 육수를 한 바가지 뜨면 이 열 바가지를 희석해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대단하죠. 그러니까 육수를 한 판 끓여 놓으면은, 자, 십오 일 정도는 이자 먹고 다른 일을 열심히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바가지, 자, 바가지 스탠다드입니다. 상중하가 있는 최고 큰 사이즈입니다. 자, 어떤 분은 바가지 들고 직접 와가지고 몇 번 물어봐가지고 제가 막 답답해가 죽습니다. 바가지, 이 바가지 사라면 이거보다 작은 거 사고 와가지고 이거 맞아요 이래서 그래가지고 요 며칠 전에도 마산에서 이 바가지 한 개 들고 와가지고 보니까 지대로 샀더라고. 그 뒤로부터는 말이 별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방금 보신, 자, 야채를 팔팔 액기스로 농축을 만드는 그, 그 육수를 끓이고 있는 것을 옆에 마고베이 가루 있는 부분에서 채를 대가지고 다 떠가지고 능가가지고 찌꺼기는 걸어내고, 그래가 한번 팍 끓이면은, 자, 육수 만드는 과정이 뭐 한 넉넉 잡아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되면 완료가 돼도 최고의 육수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착한 요리사의 장산호랑이 이세의 비법입니다. 여러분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일 번 육통에서 야채를 삶은 그 육수가 지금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진행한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야채를 삶아낸 것을 다 건져내 가지고 이거는 빨간, 자, 오리지널 야채 땡초와 여러 가지 각종 재료가 들은 그런 육수 원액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게 보면은, 자, 김이 다시마도 있고, 자, 이 철통, 어금니 통 안에는 새우와 멸치, 자, 여러 가지 부스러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거를 면포에 이렇게 싸서, 자, 자, 면포에 이렇게 딱 싸가지고, 자, 찌끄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자, 찌끄레기가 많이 있으면은 변하는데 상당히 일조를 하기 때문에 찌꺼기를 완전히 걸러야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또 채를 떠서 채에 걸러서 물을 반대쪽으로 넘기는 작업을 합니다. 아, 마법의 가루도 은은하게 지금 잘 됐습니다. 지금 또 이어서 계속 과정을 연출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 번 야채 육수통에서 지금 떠서 채로 받쳐서, 자, 이게 지금 다 녹아야 됩니다. 자, 그 점을 명심히 유의하십시오. 자, 야채 육수 끓인 통이 깨끗하게 건져서 옆으로 다 넘어왔습니다. 이 채에 걸러서. 그래서, 아, 마법의 가루와, 자, 야채 육수를 혼합을 해서 지금 이 정도 틈이 있는데, 자, 이 틈은 물로서 치우면 안 되고, 자, 여러분, 자, 강한 불로 갑니다. 강한 불로 가지고 넘치면 절대 안 됩니다. 넘치기 전에 잔디 옆에 붙어 있다가 그래가 스톱을 시켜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국물이 밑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빠져나오고 있는 거를 받쳐서 나머지 저 부분에 부으면은 딱 한 통, 지름 사십, 높이 사십인 국통에 딱 한 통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십 대 일, 자, 열한 국통이 나옵니다. 자, 그 점을 명심하십시오. 약간이라도 차이 나면 안 됩니다. 지맛이 십 대 일 그 희석에서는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염도를 희석을 할 때 오 도에서 육 도로 염도를 찍어가지고 체크해서 그래가 사용을 하면은 최고의 콩나물국밥 칼국수 육수를 만들 수, 탄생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채를 드러내니까 채에서 빠진 국물이 지금 쫙 내려앉았습니다. 그, 이것을 다시 여기로 한번 넣고 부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자, 이러면 딱 한 통이 됐죠. 자, 이렇게 한 통을 만들어서 십 대 일로 쓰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육수를, 희석한 육수가 다 돼가는데, 여기서 허연 이, 자, 국물 위에 떠가 올라오는 그런, 자, 물질을 헐퍽거리 넘치면 안 됩니다. 넘치면은 진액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날아간다고 생각하십시오. 옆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자, 안 넘치게끔 불 조절을 잘 해가지고 마지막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 상태에서 지금 끓으려고 딱 폼을 잡고 있는데 잠깐 볼일 보러 간 사이에 이게 눈치 봅니다. 그 때문에 요 옆에 딱 대기해가 있다가 자, 올 때 제가 불 조절하는 법을 싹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위에 이 층이 넘어가 보면은 육수의 진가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레시피 가르치는 분한테는 육수 끓일 때는 옆에 붙어 있으라 이 말을 항상 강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꾸물꾸물꾸물 해가지고 쫙 지금 끓여지고 있죠. 자, 이 찬스를 놓치면은 눈치 봅니다. 자, 여기서 불 조절을 쫙, 불 조절을 쫙 바로 해가 나가야 됩니다. 불 조절을. 자, 불 조절을 상당히 잘해요. 지금 눈치라고 지금 쫙 폼을 잡고 있는데 정말로 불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도와주고, 자, 자, 끝났습니다. 자, 자, 상당히 기술을 요합니다. 지금 이게서 몇 초만 늦으면은 넘쳐서, 자, 국통도 엉망되고, 자, 진국이 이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땅으로, 자, 주방으로 널지는 그런 현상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 자, 여러분 그림에서 보듯이 국통 두 개가 있는데, 자, 이쪽에 있는 국 야채를 다 넘가서 제가 리얼하게 중간중간에 이어 붙여서 여러분들의 설명이 잘 이해가 되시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자, 작업을 했는데, 자, 이 육수는 제가 다시 반복을 말씀드리지만은, 자, 지름 사십, 높이 사십 된 국통에서 한 국통을 저렇게 만들면은, 자, 열 배의 물을 희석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짬통 칼국수 콩나물 육수입니다. 자, 여기서, 자, 물 한 바가지에 열 바가지를 넣고 기본 아까 바가지 보는 게 세팅을 해가지고 염도를 찍으면 오 도에서 육 도가 딱 나옵니다. 자, 거짓말을 저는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자, 저기 찜통, 짬통이 다 된 상태에서는 국통의 세 통으로서 분할해서, 자, 절반 이하로 내려가도록 만들어서 잘 식혀서 냉육수통에, 자, 냉육수 온도를, 자, 마이너스 한 사 도, 오 도 정도 맞춰 놓으면은, 자, 저기 작기 때문에 잘 얼지 않습니다. 위에 살얼음 저기 쫙 낄 정도로 보관을 해서 사용할 때 한 바가지씩 계속 사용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뭐 만포제입니다. 자, 아침에 육수 일일이 끓일 그런 과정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자, 이 육수를 자기가 비워서, 레시피를 비워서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자, 부산진구 부암동, 자, 팔십삼 다시 십이에 원조가양면, 자, 전화번호는 팔공팔 팔팔이공, 자, 식당 전화번호입니다. 거기에서 오셔서 레시피를, 좋은 레시피를 배워가시고, 또 전체적으로 배우실 분들도 칼국수, 콩나물국밥 일일 배우실 분도 언제든지 오십시오. 자, 제가 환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 단계를 갖다가 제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쫓겨난 국통에 자, 이 국자로 한 바가지를 부었습니다. 한 바가지 붓고, 자, 물 열 바가지를 부으면 한 이 정도 올라올 건 오겠는데 염도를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동축액 한 바가지에 물 열 바가지를 넣고 지금 한번 염도를 한번 체크해 보죠. 자, 염도. 자, 염도 조금 젖어가지고, 자, 염도가 사 정도 나오는데 한번 젖어 보겠습니다. 젖으면은 완전히, 자, 사에서 오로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젖어 볼게요. 자, 여러분, 젖어 봤습니다. 젖어 보니까, 자, 염도가 영 점 오 정도 나오죠. 자, 여러분, 영 점 오. 자, 잘 비춰지는가 모르겠어요. 자, 염도가, 자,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아, 그래서, 자, 한 통 가득된 것을 세 통으로서 절반 이하로 식히기 위해서, 자, 이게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아, 덥네요. 육수 한 통 끓이기가. 자, 먼저 제가 희석을 해가 찍었는데 사에서 영 점 오 정도가 나오는데, 자, 저거를 다시 끓여야 됩니다. 끓여야 되면은 수증기가 날아가고 발생이 되면은 영 점 육으로 상당히, 자, 수증기가 발달하면서, 자, 물량이 줄어드니까 염도가 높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영 사 영 오에 맞춰 가지고 희석을 하고 난 뒤에 재차 끓일 때, 자, 끓이 가지고 또 저 희석한 제품도 절반씩 반, 반통씩 나눠 가지고 식혀가면서 써야 됩니다. 자, 절반 울러가면은 식는 과정에서 변질 우려가 있으니까 항상 절반 이하로 나눠서 소분을 해서 그래 가지고 식혀서 아, 하루 종일 오늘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 점 키포인트니까, 자, 사 도 오 도를 맞춰야 됩니다. 오 도 육 도를 맞춰 가지고 육 도 칠 도를 맞춰가 하면은 달구게 되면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자, 사 도 오 도를 맞춰가 하면 팔팔 길이가 수증기를 내놓으면은 지대로 영 점 육, 영 점 오 염도가 딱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이 여러분들한테 착한 요리사 노하우를, 자, 육수 과정, 자, 명품 육수 과정을 여러분들, 자, 비법을 전수 아닌, 자, 보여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고 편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고 저한테 배워본 사람들도 최고의 육수다 이러면서 박수를 쳐줬기 때문에, 자, 오늘 여러분한테 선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직접 찾아오셔서, 자, 서면 부산 진구청 근처에서 물어보면 전부 다 압니다. 원조가양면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다 압니다. 자, 그래서 좋은 레시피를 공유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 작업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자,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요 밑에 빨간 버튼이 있어요.